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위메이드 데일리 브리핑입니다. 위메이드 금일 사만 천육백 원, 어, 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에 마감을 했습니다. 위메이드가 결국 연장 하락의 마지막을 장식을 할 것인가, 아니면 자, 다시 한번 상승을 조금 강하게 이어갔다가 조정으로 전개될 것인가, 갈림길에 놓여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어떻게 상승을 만들어가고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매도, 금일 외국인 매수가 이어졌고요. 기관은 매도라고 있습니다. 투시는 지금 이거래 연속 매도, 연기금은 특별하게 관심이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전히 개인만 집중 매수, 그리고 매도가 나오지 않는 흐름이고, 기관, 외국인은 자, 이제 매도에서 매수로 전환이 되려고 하는, 어, 그런 과정입니다. 주가가 결국은 위로 올라서는 흐름, 개인은 매도, 외국인 기관은 매수로 전환이 되는 그 포인트에 어느 정도, 어, 근접해 있는 상황입니다. 공매도는 나오고 있지 않은 모습, 대차 상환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부분, 프로그램이 매도에서 매수로 전환이 되고 있고요. 백만 주 매도에서 구십육만 주 매도로 매도폭을 줄여가고 있습니다. 차트 보실게요. 먼저 위메이드 맥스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는 위메이드와 동일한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고요. 결국 그 과정에서 연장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 과정. 자, 저점을 깨지 않고 turnaround가 이어지게 되면 확실한 상승 흐름이 시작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마지막, 어, 상승이 이어졌던 부분, 사실은 여기서나 여기서나 슈팅이 이어졌어야 되지만 결국은 연장 하락으로 접어들고 있고요. 여기 저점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 맥스는 언제든 자, 새로운 신고가를 써가면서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맥스의 조정의 흐름을 보시면 결국은 지금 이렇게 조정이 전개가 되고 있는 과정, 마지막 하락 자체가 사실은 연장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보다 더 낮은 저점이 한 번 더 이어질 개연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지지라인을 또 살짝 깨는 흐름이 이어지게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분봉을 좀 보시게 되면 결국은 두 번째 하락이 이어지고 있고요. 마지막 하락이 이렇게 끝나면 좋은데 저점을 깨지 않았고, 결국은 그 과정에서 다음 조정이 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락이 한 번 더 이어질 수 있는 개연성이 일단은 좀 크고, 물론 이제 이런 식으로 연장 하락이 전개가 됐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전체적으로는 기본적으로 조정이 한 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러면 구천이백 원대를 한 번 더 찍어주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그 이후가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되는 어, 과정일 수 있겠습니다. 위메이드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고요. 두 번의 상승, 두 번째 파동 자체가 결국은 이런 삼각 확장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요. 자, 위메이드는 이미 바닥을 찍고 turnaround가 전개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확실한 상승, 물론 반등치까지라도 상승이 이어져야 되는 그 구간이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두 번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 두 번째 파동의 피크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그런 흐름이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위메이드 같은 경우 조정을 할 때도 나름대로 그래도 룰을 잘 지켰습니다. 여기에서도 조정이, 그리고 또 조정이 이어졌고요. 마지막 조정을 이렇게 끝마치나 싶었는데, 자, 한 번의 조정이 또 전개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이어지는 조정, 그리고 또 조정이 다시 한번 이어질 개연성이 아직은 좀 남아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사실 여기서부터 이런 조정이 이렇게 끝이 나게 되면, 자, 완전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사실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조정이 이렇게 짧게 끝났으면 좋았는데 계속해서 하락을 길게 길게 끌고 가는 형국이라서 지금은 마지막 하락을 차라리 확인을 하고 그 다음 정고점을 넘기는 상승 돌파가 이어지면서 확실한 상승으로 어, 전개가 어, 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는 게 차라리 어, 나중을 보더라도 더 완전한 상승을 만들어가기 쉬운 어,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분봉을 좀 보시겠습니다. 위메이드 삼십 분봉입니다. 조정이 전개되는 과정, 그 과정에서 이렇게 바닥을 찍고 turnaround가 이어지면 되는데, 자, 그러지 못하고 또 조정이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결국은 지금 어, 연장 하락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 이제 사만 삼천이백 원 얼추 반등치를 살짝 넘겨준 모습이고요. 근데 이제 그 반등치라는 게 여기서 이어지는 어, 반등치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런 식으로 연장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어, 하락의 흐름이 끝이 나고 반등이 이어지게 되면 전체 반등은 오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오만 원대까지 상승을 이어갈 것인가, 아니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바닥을 찍고 있지만 전체 지금 하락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새로운 상승을 이제 시작을 할 것인가, 중요한 갈림길이고요. 그 과정에서 일 차 상승이 나왔고 조정이 전개가 됐습니다. 지금 물론 여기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저점을 깨지 않는 상승 흐름, 그리고 이백 일선을 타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자, 주포의 의지에 따라 달려 있다라고 봅니다. 여기에서 저점만 깨지 않고 다음 상승이 또 전개가 된다라고 하면 결국은 이제 새로운 상승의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저점을 깨는 흐름으로 이어지게 되면 결국은 다시 한번 여기 저점을 깨는 흐름으로 전개가 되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마지막 조정이 나오고 본격적인 상승 랠리로 전환이 되는 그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금일은 지금 조정이 어, 전개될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아까 맥스의 흐름도 보셨지만 조정으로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건 여기 저점을 깨게 되면 이제 그 흐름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이백 일선을 딛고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결국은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커지고, 여기를 넘겨서게 되면 결국 이제 또 다음 저항대가 이제 오만 원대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조정을 확실하게 하고 갈 것인가, 고점 돌파, 저점 사수 혹은 저점 이탈이 이어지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메이드 어, 거의 끝자락에 다 왔는데 또 피말리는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오히려 차라리 조정을 빨리 끝마치고 turnaround 하는 게 정신건강에 또 좋다라는 것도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